아름다운 건물이죠? 이것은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13년간의 공사 끝에 1875년에 만들어졌는데요. 나폴레옹 3세가 파리 시내를 정비하며 만든 건축물로 설계 공모를 통해 건축가 샤를 가르니에가 만든 작품입니다. 오페라 극장 내에서의 클래식 공연도 있지만은 극장 앞 광장에서의 거리 공연은 지나는 관광객들에겐 또 하나의 볼거리죠. 프랑스의 작가 가스통 르루의 오페라의 유령의 배경으로 유명해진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19세기 건축 당시에는요, 오페라가 많이 공연되었지만 지금은 발레가 많이 공연되고 있습니다. 네오바로크 양식의 웅장한 건물은 건축가 가르니에가 73명의 화가와 14명의 조각가를 동원해 실내 장식도 직접 챙겼다는데요. 로마의 원주를 모방하여 철골조의 대리석 프리즈, 그리고 베네치아 양식의 모자이크, 황금으로 도금한 벽과 기둥 등 아름답고 호화로운 실내 장식입니다. 그랑 에스칼리라 불리는 웅장한 중앙계단의 원주는 대리석으로 상층부의 조각상이 멋집니다. 2층 객석 입구 맞은편에 있는 대연회장 그랑 푸아예입니다. 정말 화려한 방이죠. 베르사유 궁전 거울의 방과 비교되는데요. 천장화와 벽의 장식은 세계 어느 궁전의 방보다도 화려하고 아름답습니다. 프랑스를 대표하는 화가들과 조각가들의 작품들로 구성되었습니다. 2200명의 관객을 수용할 수 있는 객석인데요. 할 말이 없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샹들리에 위 원형 천정화가 유명한데요. 마르크 샤갈의 작품 꿈의 꽃다발입니다. 입구에는요, 세계의 유명 음악가의 조각상이 자리합니다.